구속됐습니다. 인천지방법원은 살인 혐의를 받는 이 남성에 대해 도망할 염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연기에 고의였습니다.
아이고. 코 찔찔이네.
야, 너도 비염 걸려. 비염 있어봐.
나 있어. 근데 너 심하지 않을 뿐이야. 몰라?
여기 대구 마산 창원 그쪽에
근데 여기가 더 콩이라는데?
콩이라 콩으로 들어온 사람
안 가졌다고? 안 가졌는데 왜 들고 왔어?
그게 없어.
너 되게 약간 꼽주는 것 같다.
아, 설마 오랜만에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콩불?
저 제목은 뭐야?
진짜 맛있겠다. 꽃게 미쳤는데? 꽃게
아, 야.
맛있겠다.
이게 백반집이다.
근데 나는 고추 자체를 안 먹어. 그 향이 싫어.
여기 있어.
같은 의미로 파프리카 안 먹어.
건강한 영양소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순천역입니다. 다음은 이마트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콧물 터지네.
그 알러지 있지?
<laughs> 비염 있어.
나도.
치약 있어? 다행이네.
맞아, 복층이지 않아? 올라가는 데가 어디 있어? 아,
복층이 어디야?
몰라?
올라가는 데가 어디 있어?
여기인가?
저기요.
여기다. 아.
우와.
나
어, 미안. 찍지 마. 그거 닫아버리네.
너무 위험해.
복층 쏟다가.
야, 또, 나도 복층 어디? 우와.
따라라.
뭔가 똑같을 것 같긴 한데.
내 가방도 안 돼.
그렇겠지?
테라스도 있고. 오, 좋은데?
좋아?
어, 좋다.
오!
우와.
좋아?
우와, 야, 이거 괜찮네? 어.
우와.
오, 바베큐 하면 이제.
바베큐 하면 딱이다.
근데 바베큐 안 할 거지?
아.
여행 사진의 기술. 시간이 멈춘 시계.
이것도 있고.
그리고 뭔가 1,000만 원 할 것 같은 구찌 의자 비스무리하게 생긴
베개도 있고.
그치, 우리.
여기에. 와, 여기 분위기
윤유.
와, 저기 너무 누가 봐도 버스 안 올 것 같이 생긴 저거.
우와.
<laughs>
야, 버스 하루에 한 세대 오면 많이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마을버스 정류장.
누가 봐도 버스 안 오게 생겼는데?
배차 간격 막 두세 시간.
정자 많이
<laughs>
무섭다, 무섭다.
해야 되는 거.
내 말이. 간격 확인하고 타야 되겠다.
한나야, 내일 저렇게 해줄게. 어?
아.
한나 안 보여.
눈.
내가 다운이니?
해준 사람 저기라서 어쩔 수 없다, 야.
42분짜리 브이로그 하는 거 아니야? 야, 여기 66번밖에 안 온다, 야.
그런 게 역시 6번만 타고
야, 버스 외울 필요도 없었다, 야.
내 말이. 꽤 걸어가.
예쁜 거 먹었어?
야, 근데 진짜 영상 진짜 이쁘게 찍혀.
힐링된다. 자전거 타고 싶어.
아니, 미안. 내가 자전거를 못 타서.
한나 자전거 여기 자전거 탈 줄 아는 사람 두 명이고 더민 탈 줄 아나?
너도 못 타지 않니? 더마, 너 자전거 탈 줄 알아?
다 어울리지 않아?
어, 그러면 더민 뛰면 될 듯?
<laughs> 우리 커플 자전거, 넌 뛰어라. <laughs>
저거 왜요? 여기 하나씩 타야지, 맞지?
어.
못하는 놈들 다 걸어오라 해.
나 걸어야겠다.
야, 근데 사용, 뭐, 보도도. 뭔 소리야. 아, 설마 다음 정거장이 저건 아니겠지?
저거 아님?
저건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가깝다고요?
아니, 정거장이 아까 보니까 되게 간격이 좁더라고.
야, 두 개 가도 되겠다.
일어나지 않는다면
응, 술 냄새 난다.
어, 좋아.
힐링.
저기 유채꽃 있어.
어, 예쁘다.
어, 진짜네.
나 사장님이 가라고 한다. 어이, 외진데 꺼져.
근데 가도 되는 거예요.
그니까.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저 집에 들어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근데 꼬리는 엄청 갈랑갈랑한데요. 너무 귀엽다. 아이고. 안녕.
아, 귀여워.
진짜 크다.
진짜 귀여워.
너무 소외 아니야?
귀여워.
오, 진짜 귀엽다. 안녕.
진짜 크다.
경운기가 움직이는 모습 너무 멋있다. 낭만적이야.
뭐 지금 낑낑거리는 거야? 어.
아이고, 귀여워. 안쓰럽다, 근데. 산책하고 싶어, 산책.
아니.
이런 칩도 엄청 돼지 감자 칩
돼지 감자칩.
우와.
맛있겠다. 사할까?
돼지 감자칩?
어, 식혜도 맛있겠다. 아, 좋다. 오, 팔뚝 여기도 있네. 엄청 예쁘다.
그냥 쟤만 믿으면 길 돼. 길 찾을 수 있어.
봄에 이렇게 해중 많이 피는 거 처음 보네. 야, 공원 좋다. 근데 동물들도 아무도 없고.
야, 근데 진짜 화면 이쁘게 나오잖아. 이야.
응. 동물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야옹이라도 없나? 야옹아.
야옹이 썰어보고 싶어.
<laughs> 개냥이 만났으면 좋겠다.
아, 굉장히 진짜 너무 좋아.
만지도 가만히 있나?
어, 만져도 가만히 있으면 될까?
무슨 귀여운데.
어, 저거 너무 귀여워. 진짜 고등어. 너무 귀여워. 근데 야옹도
미쳤다.
요즘 어디에 있는
설마 짱이 만나서 여행 갔나?
안 돼. 내 눈에 흙이 들어가지고.
<laughs> 흙 바로 뿌려주지. 어.
약간 진짜 감성 있다.
<laughs>
<laughs> 영상 찍는다고 <laughs> 말투 인조적으로 변했어.
감성 있다.
오른쪽도 예쁘다.
우와.
그러니까. 우와.
약간 좋다, 야. 잘 왔네.
오른쪽이 더 예쁘네. 여기 못 건널 수 있나? 짧게 진입 금지인 것 같아.
그냥 건널 수 있는 거 아, 그래?
알겠습니까? 가게.
시작하는 걸 보면 그동안 회수하는 데 실패한 떡밥일 수도 있겠네요.
서울에서 결혼한 집 하려면 1인당 한 10, 20 냈었어야 돼.
서울이 미친 거네.
그거 양아치.
무전이 들리자 이상해진 원상병.
죽여야. 일단 씻어서 여기다 말려놔야겠다.
귀신이 장미등을 건무게인 걸로 해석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김정기를 바라보던 원상병에게 다가가는 자신의
근데 이건 뭐야? 너 이거 음료 꺼낼까?
오, 밝아졌는데?
얘가 불을 켰어.
어, 음료 꺼내자.
주방등도 있었네.
와, 예쁘다, 뭔가.
맛있겠다. 그치?
어.
이거, 토닝에 다, 이거 일단 맛있고요.
야, 맛있겠다.
나 이것도 사 먹어야지.
그러자. 이것도 하나, 두 개, 하나 더. 아니,
어.
토닉워터를 들고 오길 잘했어.
토닉워터 3개 꺼내 놓을까?
탈 게 많네.
그러자.
좋아, 좋아. 토닉워터 많이, 이거?
맛있겠다.
아니, 애들 대체 어디야?
타는 장면 내가 물어봤거든.
먹지 말라 해.
어.
숙소를 향하고는 있냐고?
어.
답이 없어.
전화해봐,
전화가 제일
전화해야 될 것 같은데?
전화해봐.
내 핸드폰 좀.
이거 봐.
응.
아니, 지금 오고도 남을 시간인데. 어, 뭐.
보이긴 해?
아, 보여.
보여. 보여. 뭐긴 뭐야? 뭐야, 마이크야? 뭐야?
응.
아, 뭐지? 우진아 혼자 달리라 하고. 아, 근데 어, 지금 딱
못 봤는데.
아니, 전주에서 먹었던 거.
딱 내려가는 길에 그늘이 너무 좋은데.
저거 카페로 나가려면 버스 타고도
꽤 조금 걸렸던 것 같은데.
갔던 기억이
뛰어서 커피까지 다시 내려.
저기 편의점 가짜 편의점 있겠다.
그 순천만? 뭐지? 아가! 어, 잠깐만. 아, 여기 되게 영상도 잘 찍혀.
하고 이제 셀카로 돌려.
이쁘게 나오지 않아?
보자. 아, 진짜 이쁘다.
맞지?
응.
맛있겠다. 니 자리 뺏겼어.
먹는 사람은 젓가락을.
아니, 나의 브이로그에 일단 똥 얘기가 나와도 돼.
아, 상관없지 뭐.
직관이라고.
당연한. 그래서 제발 안 나오자.
맞아.
내 아이덴티티.
아이덴티티.
오늘의 컨셉.
아니. 아니, 갈겨버리기.
진짜 옛날 노래다.
뭐 어때? 우리도 옛날 사람인데.
나는 고구마 안 좋아해.
먹을
난 고구마 먹어야지.
혹시 젓가락, 숟가락 옆에 있니? 없어? 없어?
아니.
같이 주나 봐.
아, 같이 주나 보다.
이거 빵인가? 당근이랑 같이 올려서
들이 하나씩 먹어서 치우는 거야.
살짝 마음이 급한 거야. 빨리빨리 먹고 빨리 치우는데.
일단 먹자. 먹고.
반만 주세요.
어. 먹고 치우자.
괜찮아? 에피타이저까지.
아, 뜨거.
야, 근데 진짜 크다, 피코마.
뜨거워.
그 정도 됐어, 그 정도 됐어.
Thank you, thank you. 계세요.
왜 내가 맛있게 드세요 하지? 내가 맛있게 드세요 이러고 있대.
너의
제 들어가니 두개 아닌데? 쟤 잘 먹어? 잘 먹어? 응? 너네 이거 먹어? 우리가 먹어. 아, 이거? 이거 먹어? 뭐 우리 먹었어. 너네 먹을래? 우리 꼬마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뭔데 이거? 진짜 이거 뭔데? 너무 궁금했는데 그냥 근데 우리 식혜 소리가 안 와? 야, 있는데 쇼? 아, 식혔어. 어, 식혔어. 응, 맞아. 야, 있는데 그게 뭐야? 아니, 이거 다 먹고 되지 않을까?
아니야, 같이 줘야지. 걔 뒤에 있는데, 고등어 아, 이거 나 못 먹어가지고. 눈 먹어? 생선 색깔이 얼마나 맛있게.
맞아.
너무 노란하게 눈이 보여. 그래서 옛날에 고모가 이건이 생선 색깔 좋아하대. 대가리만 환상해가지고 너무 징그러운 거야.
근데 이런 얘기 있어. 눈, 생선 눈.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시고 가시던데. 여기 카페 세타코다. 3, 4층까지 있다.
487?
왜 487일까?
순천만 487이 아마 도로우병 주소 아닐까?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거 너무 진짜네? 딸기모찌 맛있지.
맛있겠다.
시원하지?
잠깐만 차 온다.
엉덩이
어, 이거 예쁘다. 그림 같은데.
나팔꽃 같다.
그림 같은 집이.
혹시 주크박스세요?
다 BGM으로. <laughs> 다 BGM으로. 버스 진짜 많다. 관광버스 있어.
역시 관광버스 진짜 많네.
진짜 습지 쪽으로 들어가보는 처음인 것 같아. 아, 놀이동산 들어가는 것 같다.
정상 티켓입니다. 정상 티켓입니다.
너무 좋다.
어머, 예뻐라.
그러니까 짱 좋아하네.
나 찍어야지.
아, 진짜 우리 교양이 중학생 때 멈췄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다이소
열정.
재밌지 않음? 맞아. 본 적은 없지만 그 짤만 봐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뭐지?
저기로 갈 때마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좋다.
진짜? 나도
너가 갈 때마다 아니야? 약간 그걸 보고 싶어. 아니 방이 있는 같이 있는 거기
그니까. 저기도 가야 돼.
그냥 가다 보면
윤슬 보소. 뭐? 가는 길인 것 같아. 배가 있어. 여기 물 있다. 이렇게 같이 가는
근데 바람이 너무 근데 바람이
네?
그럼 우리 한번 확인해보자. 야, 너 나가봐. 내가 쟤 혼자.
아, 맞네.
아따 킹받게 뭔지 알아? 안 뛰고 있었어.
아니, 개웃기네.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뭐해.
어, 나 보인다, 보인다.
뭉댕이 끄는 거야? 뭐야?
사실 나도 당황했다.
귀여워.
만져보고 싶다.
왕언니 죄송해요. 왕언니 이런 거 모르겠어.
절로 가, 조카. 조카 이모한테 가.
야야야야, 너네 발 밟겠다 내가.
아니, 내가 용돈 언니 이래 갑자기 돈 기다려가지고.
최대 6명.
몸무게네.
셋넷 나눠서 타자.
건물 나가셔서 오른쪽입니다. 아하, 놀이기구 타는 것 같다. 어, 시원하다. 에어컨도 나오고 요즘 색깔 진짜 좋아졌네.
언니 누구세요?
절대 보지 안 되겠다. 왜?
수업죠. 알러지 때문에. 지금도 코 막혀.
여기 사람 많다.
그러게.
아, 내리기 싫은데 한번 갔다 왔다 갔다 오면 안 돼.
시원하고 좋은데.
또 있으니까 축축하다. 오늘 문 열어야 되나?
열어주네. 안녕히 가세요.
계단으로 내려갈게요.
우와.
아, 그거 나한테 놨어.
거인 것 같은데? 아니, 걷는 거 진짜 귀엽다. 야, 여기 바로 앞에 있다. 통통하다. 다 기름이겠어? 응. 만져보고 싶다. <laughs> 아니, 쟤 비둘기 뭐야? 비둘기 같이 있다.
눈치 없이 끼네.
얘네는 못 날라.
아니, 청둥오리 걷는 거 진짜 귀엽지 않나?
못 날라서 비둘기랑 청둥오리는 날아다닐 수 있어가지고 좋은 거야.
아, 네, 귀엽다. 아니, 나 제가 먹이 잡아먹는 것 같은데. 먹이 먹는 거.
큰 애들만 사는 거.
뒤뚱뒤뚱 걷는 거 봐봐. 미쳤다. <laughs> 미디어 아트 체험관이네.
우와.
어린이 동물원 너무 귀엽다.
기분 좋나? <laughs> 진짜 기분 좋은데? 응. 공 들어가니까 기분 너무 좋고. 햇빛이 너무 눈앞에 있다.
응.
어? 출근데?
해태다, 해태. 이라는데 삐걱삐걱 되는 것까지 전설의 고향 생각나. 와, 맞아. 여기 왔었던 기억이 있어.
자기들이 만나네.
이거 다리.
우와.
야, 난 멀리서 했는데 너 가까이서.
아니, 대충 봐가지고.
안에 들어갈 수 있을걸?
전생기 뭐였는데?
전생에 눈물, 여기 온 거에 눈물이?
민물 물고기라고? 너 전생 민물 물고기?
전생의 기억.
냉이? 아닌데. 아, 근데 냉이 좋아.
이거야. 아, 이거 필터가 두 개야?
Thank you. 필터가 두 개야. 혹시 할까봐.
그니까 이게 단체 사진 이거.
오, 좋다. 아, 도롱으로 시킨 거네? 후라이드 맛있겠다. 와.
야, 후라이드 완전 미쳤다.
근데 얘 완전 통이네.
얘들아, 이거.
하나 어디 갔어?
여기 화장실.
하나 어디 갔어요?
그 사람이라고 생각도 못했다.
나도.
아, 양배추 샐러드다.
응.
이게 소스인가?
응. 이거 먹어.
어, 마늘 냄새.
내가 선생이야. 네가 봐 지금 너야 그냥 아니, 괜찮아. 별 차이 없거든? 아, 무거워.
캐리어 왜 내가 안 들고 왔지?
들어가지 안 되는데?
잠깐만 들어가네.